마음에 드십니까? 저희 고급 레스토랑은 샹들리에, 글라스 바, 넓은 로비, 휘황찬란한 햇빛이 들어오는 창가까지 모든 게 완벽하게 되어 있지요. 아, 샹들리에였구나. 누구니? 아, 샹들리에였구나. 누구야? 당장 들어와. 이 황충이 가만두지 않겠다.
안녕하세요, 가지입니다.
가지님, 어서,
잠깐 나갔다 왔는데 방송이 되게 고급지게 변했네요.
어서 오십시오. 브이아이피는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브이아이피석이죠. 자, 그럼 지배인인 저부터 식사를 조금 해보도록 할까요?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저거 하려고 수요일 쉬신 건가요?
저런 거 아니요? 테일러님, 저거라니요. 저의 신성스러운 레스토랑을 함부로 밉보이지 말아주세요. 모독입니다. 의상 컨셉이 뭐죠? 저는 이곳의 지배인입니다. 저는 당연히 지배인으로서 양복을 입어야 하죠. 어, 돈에는 천 원씩 이쪽으로 오십시오. 도네이션을 한 분은 특별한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잠시 후 암흑요리계의 일 등 주방장 저 황충이 아주 재미있고 맛있는 요리로 대접해드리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왜냐하면 저부터 먼저 식사를 해야 하니까요. 이 완장은 제가 고급 레스토랑의 지배인인 황충이라는 뜻하는 충 세 개입니다. 자, 그럼 너희 정통 요리계의 맛을 한번 보도록 할까? 무슨 맛인지 한번 봐야겠군. 어, 정화되는 느낌이야. 마파두부. 아, 과연 정통 요리계답게.
오늘도 이쁜 쌈타 누나 시공요리 잘 부탁해요 물결표.
크롬 발란쉐님, 어서, 어서 오십시오. 요리는 저에게 맡기시고 부담 없이 즐기시길 바랍니다.
뒤에 배경은 뭔가요?
차살떡님 어서 오세요. 저의 레스토랑이에요. 마음에 드시나요? 저 휘황찬란한 샹들리에와 와인바, 그리고 탁자, 테이블, 저쪽에 보시면 휘황찬란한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양기가 가득한 창가까지 모든 걸 갖춘 저희 레스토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조카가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 그림에 재능이 있어 보이네요.
저거 내가 그렸거든요. <clears throat> 내가 오늘 얼마나 힘들게 저거 그렸는데.
그 레스토랑에 손님이 없는 이유는 발냄새가 진동하기 때문이지요. 으냄새. 짬타님 일요일날 펼쳐질 렐라와의 철권 이길 자신 있으신가요? 어떨지 어서 말씀안 주세요.
미리 <clears throat> 후원 영상을 만들려는 그대의 수준은 아, 아, 소리는? 윤디님!
여기 그림 그리는데 수고한 조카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조카 용돈을 드립니다.
그런데 수고한 조카가 있다고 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레스토랑의 부흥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팔에 있는 완장도 조카가 그려서 그런지 귀엽군요.
명화라뇨? <clears throat> 저희 레스토랑인데 저것은 그림이 아닙니다. 저기 보시면 손님들도 계시잖아요. 손님들이 계시니 조금만 조용히 해주십시오, 여러분. 아시겠죠?
우중간에 노란 불기둥에 사람들이 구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 맞나요?
저것은 샹들리에요, 샹들리에. 무슨 소리야? 고문실 아니야. 샹들리에란 말이야. 왜 고문실이라 그래? 샹들리에인데. 나는 시공을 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레스토랑을 갑자기 운영해보고 싶었을 뿐이에요. 자, 이쪽으로 오시죠.
금일 오후 아홉 시에 예약한 잉이인데요. 여기 불기둥 닭꼬치가 맛있다는데 맞나요? 깔깔.
저희 레스토랑에서는 그런 식사는 준비하지 않습니다. 그런 식사를 먹는 곳은 저기 엘오엘이라는 곳으로 가십시오. 손님, 음식은 입에 맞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손님, 음식은 입에 맞으십니까? 감사합니다. 손님, 음식은 입에 <laughs> 맞으십니까? 감사합니다.
방송 들어오자마자 배경 보고 놀랐네. 원시인 동굴벽화인 줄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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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원시인 동굴 벽화인 줄. 리나 러브님 천원 고마워요. 곧 식사를 대접해 올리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곧 식사를 대접하겠사오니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셰프들이 오늘 조금 출근이 늦었네요. <clears throat> 엄마, 저 아저씨
여기 사장 나오라 그래.
무슨 일이십니까, 손님?